그분이 만두기셨는데 유도를 하셨던 분인 것 같아요. 저희 지구대를 찾아와가지고 그 당시에 나를 체포했던 경찰관들 나와라, 일 대일로 한번 붙어보자. 소위 말해서 가오 때문에 경찰관을 폭행 협박한 경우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두 번째 인사드립니다. 저는 법무법인 베테랑 파트너 변호사 김진배 변호사라고 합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공무집행방해죄입니다. 최근 날씨가 점점 더워지고 있죠. 사람들이 많이 야외로 나와서 술을 마시고 하는 경우가 많을 텐데요. 술을 마시다 보면은 아무래도 많이 취해서 주변 지인들과 다툼을 벌이거나 행패수란을 벌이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요. 경찰들은 보통 주취자라고도 하는데 단순히 그렇게 지인들과 다투는 것을 넘어서서 일일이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관을 상대로 폭행 협박을 하는 바람에 공무집행방해죄를 저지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은 공무집행방해 사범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네, 좀 되게 제가 경찰관으로 근무했었던 경험에 비춰보면은 여름만 되면은 일일이 신고 사건 건수가 겨울철에 비해서 두 배 이상이 될 정도로 폭주하는데요. 떠올리고 싶지 않은 기억이긴 한데 지구대 파출소에서 경찰관으로 재직하던 시절에 저뿐만 아니라 많은 현장 경찰관분들께서 주취자들로부터 폭행 협박을 당하는 바람에 공무집행방해 사범들을 현행범 체포한 경험이 많이 있으실 겁니다. 저 또한 그런 경험이 굉장히 많이 있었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경찰관으로 재직했던 시절 체포했던 공무집행 사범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아마 이천십팔 년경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마산 동부경찰서 합성지구대에서 근무할 때였는데요. 일일이 신고를 받고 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신고 내용은 손님이 술값을 내지 않고 시비하고 있다라는 내용이었고 출동 장소는 유흥주점이었습니다. 현장에 가봤는데 유흥주점의 업주가 여성분이셨고 굉장히 난처해 하시는 상황이었어요. 왜냐하면 덩치가 굉장히 건장하신 손님이 술에 만취가 되어가지고 욕설을 하는 등 그런 행패를 부리고 있었거든요. 사실 제가 키가 백팔십일에 몸무게가 팔십 킬로그램 정도 돼서 저도 제법 건장한 체격인데 당시 그 손님은 키가 한 백팔십오 정도는 되셨던 것 같아요. 굉장히 건장한 체격이셨고요. 술에 만취한 상태라서 전혀 제어가 되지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보통 이런 술값 시비 신고를 받은 경찰관들은 사건을 원만하게 해결하기 위해서 손님을 설득해가지고 술값을 지불하신 다음에 귀가하실 것을 권유하는데요. 그분은 굉장히 만취하신 상태여서 이야기가 통하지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본인의 인적사항도 밝히기를 거부를 했고 또 수중에 있는 지갑 등을 살펴봐도 결제수단이 전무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하고 있던 중에 해당 손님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출동했던 저랑 제 동료 경찰관분을 폭행을 하시는 겁니다. 폭행 수준은 손으로 가슴팍을 밀치는 정도긴 했는데요. 이대로 뒀다가는 더 큰 범죄 행위로 나아갈 것 같아서 공무집행방해 사범으로 현행범 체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당시에 그분이 술에 취해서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은 굉장히 힘이 세셨고 그리고 저항도 완강했습니다. 출동했던 경찰관분이랑 저랑 함께 미란다 원칙을 고지를 하고 수갑을 채우려고 하는데 너무 강력하게 저항을 하시는 바람에 남자 세 명이 바닥을 뒹굴어서 몸싸움을 벌였고 결국은 수갑을 채워서 현행범 체포를 하는데 성공했습니다. 근데 그때 그분이 수갑을 찬 채로 자리에서 일어나시면서 다리가 아프다고 고통을 호소하셨어요. 근데 저도 그때는 좀 흥분한 상태기도 했고 그분이 엄살을 피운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엄살 피우지 마라 라고 하면서 지구대로 데리고 갔죠. 그리고 유치장에 수감을 하고 경찰 조사를 받은 다음에 석방되셨습니다. 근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발목이 골절이 되셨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은 병원에 입원을 하시고 나중에 이제 치료를 받으신 다음에 퇴원을 하셨습니다. 제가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인데 그분이 만두기셨는데 유도를 하셨던 분인 것 같아요. 병원에 퇴원하신 이후에 저희 지구대를 찾아와가지고 그 당시에 나를 체포했던 경찰관들 나와라, 일 대일로 한번 붙어보자 라고 하셔가지고 굉장히 좀 당황스러웠고 좀 무서워서 숨어 있었던 것으로.
당시 제 상사하셨던 지구대장님이 그분을 잘 설득해가지고 돌려보내긴 했는데요.
아무튼 그분은 공무집행방해 사범으로 현행범 체포된 이후에 벌금형이 오백만 원이 선고되었던 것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어, 안 그래도 그분께서 한 일 년 정도 지나셔가지고 저희 지구대 쪽으로 사실확인서를 작성해달라고 요청하셨습니다. 그 내용인즉 자기가 보험을 청구를 하려고 하는데 경찰관으로부터 체포당하는 과정에서 발목이 골절되었다라고 진술하셨나 봐요. 그랬더니 그 사람의 불법적인 행동으로 인해서 다친 거기 때문에 보험금을 받을 수 없다라고 답변을 받으셨어요. 그래서 저희 보고 이 당시에 체포가 불법했던 거라는 취지의 사실확인서를 받아달라고 요청을 하셨거든요. 근데 그 부분은 당연히 거절을 했고요. 그래서 그렇게 공무집행방해 사범으로 현행범 체포되는 과정에서 다치셨다면은 온전히 치료비는 자기가 부담할 수밖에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아마 코로나가 한창이던 시기였던 것으로 기억해요. 그 당시에 어느 공공기관이나 민원인이 출입하기 위해서는 체온을 측정하도록 되어 있었어요. 제가 야간 근무 중에 어떤 민원인 분께서 술에 잔뜩 취하신 채로 지구대의 문을 두드리시면서 방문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밖으로 나가가지고 체온을 측정하려고 했는데 이분이 술이 만취하신 상태여서 막무가내로 밀고 들어오셨어요. 그래서 제가 체온을 측정하고 들어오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제지를 했는데 그분이 갑자기 자기 머리로 제 가슴팍을 이렇게 몇 차례 박으시더라고요. 도무지 제어가 안 돼가지고 결국은 그분도 공무집행방해 사범으로 현행범 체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통상적으로 술에 취하신 분들이 그렇게 실수를 하시게 되면은 그 다음날 술에 깨시고는 자기가 실수를 했다는 걸 인지를 하고 그 경찰관에게 사과를 하러 오기 마련입니다. 그렇게 서로 원만하게 사과를 주고받고 이야기가 잘 되면은 경찰관이 처벌불원서와 같은 합의서를 써주는 경우도 있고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어떤 이유에서인지 잘 모르겠지만은 그 다음날 찾아오지 않으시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그냥 잊고 지냈는데 한 두 달쯤 지나니까 저희 지구대를 다시 방문하셔가지고 하시는 말씀이 자기가 택시 기사인데 벌금이 팔백만 원이 나왔다. 제발 좀 합의를 해주면 안 되겠냐. 벌금이 너무 많이 나와서 생계가 곤란할 지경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사실 저도 조금 깜짝 놀랐습니다. 저도 통상적인 벌금인 한 이삼백만 원 정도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분이 벌금이 팔백만 원이 나왔다는 거는 아마 제 추측컨대 다른 범죄 경력이 있으시다든지 아니면 동종 전과가 있었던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분이 너무 생계가 곤란해지시면 안 되니까 특별히 합의금이나 그런 걸 받지 않고 바로 처벌불원서를 써드렸어요. 그랬더니 나중에 정식 재판 결과 벌금형이 이백만 원으로 줄어든 것으로 확인했습니다.
이때까지 겪어봤던 케이스들을 살펴보면 대부분 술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술을 마시지 않고 하시는 분들은 거의 못 봤어요. 두 번째로 대체로 이십, 삼십 대의 젊으신 분들이었습니다. 특히 단독으로 있는 경우보다 주변에 다른 지인들이 있을 때 소위 말해서 가오 때문에 내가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경찰관을 폭행 협박한 경우가 있었던 것 같아요. 소위 말해서 case by case죠. 그 사람이 어떤 방식으로 공무집행을 방해하느냐는 건데, 원칙적으로 직무를 집행하는 공무원을 폭행 또는 협박하는 경우에 성립을 하고요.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입니다. 만약에 단순히 손바닥으로 밀치는 정도의 공무집행 방해를 했다면 경미한 벌금이 나오겠지만은 위험한 물건이나 흉기인 칼을 들고 공무원을 폭행 또는 협박하는 경우에는 특수공무집행 방해로 가중처벌되겠죠. 처럼 그 사람의 행위 태양이 뭔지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 보통 공무집행방해로 현행범 체포할 때 현장 경찰관들은 소위 말하는 bodycam으로 현장 상황을 촬영을 하거든요. 그 당시에 촬영되었던 장면이 그 사람이 어느 수준으로 저항을 했는지, 어떠한 욕설과 폭언이 동반되었는지 그런 것들을 보고 검사님이나 판사님께서 그 사람의 형을 정했던 것으로 봐요. 제 기억으로도 폭행이나 협박의 정도가 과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통상적인 벌금인 이삼백만 원보다 더 많은 벌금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택시기사분의 경우에는 그분의 폭행의 정도는 심각한 수준은 아니었거든요. 근데 벌금이 팔백만 원이나 나왔다는 거는 아무래도 그분에게 동종 공무집행방해 전과가 있었지 않았나 조심스럽게 추측을 해봅니다. 변호사를 반드시 선임해야 됩니다. 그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공무집행방해죄는 직무를 집행하는 공무원을 상대로 폭행 또는 협박하는 경우에 성립하는 건데요. 공무원을 폭행 협박했다고 해서 반드시 공무집행방해 사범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공무집행방해죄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공무원이 수행하는 직무가 적법한 경우에만 성립하거든요. 그래서 만약 공무원이 위법하게 직무를 집행하는 경우에 폭행 또는 협박으로 저항하는 경우에는 공무집행방해죄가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일반인의 입장에서는 해당 공무원이 수행하는 직무가 적법한지 위법한지 정확하게 판단하기가 어려워요. 특히 공무원들이 수행하는 업무가 전문적이고 절차적으로 복잡한 경우에는 과연 해당 공무원이 해당 절차를 정확하게 준수를 했는지 판단하는 게 거의 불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변호인을 선임을 해서 해당 공무원의 직무 집행이 적법한지 위법한지, 만약에 위법하다면은 그것에 대해서 폭행 또는 협박으로 대항한 것이 공무집행방해죄에 해당하는지를 면밀하게 상담받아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변호인을 선임해야 되는 두 번째 이유는 공무집행방해죄의 피해자라고 할 수 있는 공무원과의 합의 때문입니다. 공무집행방해죄의 피의자를 현행범 체포했던 경찰관은 일반적으로 합의를 잘 해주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대표적으로 감정적인 이유가 있거든요. 공무집행방해 피의자들이 보통 공무원을 폭행 협박할 때 단순히 폭행만 하는 게 아닙니다. 입에 담을 수 없는 수준의 욕설과 협박과 폭언을 일삼기 때문에 감정적으로 합의를 해주기가 쉽지 않은 부분도 있고요. 두 번째로 조직 내부에 공무집행방해 사범을 엄단해야 된다는 분위기가 있어가지고 만약 해당 피해자가 합의를 해줄 경우 저 사람을 강력하게 처벌을 해야 되지 왜 합의를 해주냐, 그런 내부적인 시선 때문에 쉽게 합의를 못 해주는 이유도 있습니다. 그래서 공무집행방해죄의 피의자가 직접 해당 공무원과 합의를 하려고 할 경우에는 합의가 잘 성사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대신 법률 전문가라고 할 수 있는 변호사가 합의를 중재한다면 좀 더 높은 확률로 합의가 성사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최근 날씨가 더워지면서 야외에서 지인들과 술자리를 갖게 되는 경우가 많고 뜻하지 않게 과음을 하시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과음으로 인해서 의도치 않게 실수를 저지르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러한 실수로 인해 누구든지 공무집행방해죄에 연루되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공무집행방해죄는 엄정히 처벌되어야 된다는 수사기관과 법원의 기조로 인해 강하게 처벌받을 수 있고 또 피해자인 공무원과 합의를 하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저희 법무법인 베테랑은 경찰 경력 십 년 이상의 변호사들로 구성되어 다수의 공무집행방해 사건을 수사하거나 변호한 경험이 있습니다. 만약 공무집행방해죄로 연루되셨다면 저희 법무법인 베테랑을 빠르게 찾아주십시오. 최선의 결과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